서울시의 새로운 얼굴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시와 함께 새로운 여정을 시작할 분 2025년 서울시장님과 함께 커넥트로
서울시는 17일 오전 홍보대사 위촉식을 열고 그룹 하츠투하츠와 엔하이픈, 배우 김석훈, 피아니스트 선우예건, 방송인 엄지윤, 배우 겸 가수 송지은과 유튜버 박위부부 등 총 7개 팀을 새 홍보대사로 선정했습니다.
손 아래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분은 또 예쁘게 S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2층에 계신 분들은 객석 뒤 게이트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들은 각각 K-팝과 음악, 방송, 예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국내외로 활약 중인 인물들로 서울의 문화적 다양성과 창의성을 대표할 수 있는 인물들이라는 평가입니다.
장비에 주의해 주시면 감사드립니다. 네, 이렇게 세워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네, 악수를 청하면서 카메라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심장 수도 서울이 오늘 홍보대사님들 맞아서 더욱더 전 세계인들로부터 사랑을 받고 그리고 꼭 한번 와보고 싶은, 그리고 와서 살고 싶고 그런 좋은 밑바탕이 돼줄 것이다 하는 기대감이 생깁니다.
과 사랑 그리고 함께하는 동행의 가치까지 전해주실 홍전과 같습니다.
특히 유튜버 박위는 본인의 경험을 바탕으로 서울의 복지와 청년 정책을, 배우 송지은은 신혼 청년 세대의 생활과 감성을 담은 콘텐츠로 소통에 나설 예정입니다.
2025년 6월 17일 자, 위촉패 서울특별시 홍보대사 송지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 소감도 청해 들어볼게요.
많은 분들이 또 아시겠지만 저는 한 9개월 전에 결혼을 했습니다. 정말 행복한 <laughs> 감사합니다. 신혼생활을 보내고 있는데 결혼해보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서울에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가정이 많이 많이 생겨났으면 좋겠고요. 그런 밝은 서울의 빛을 알리는데 저도 작지만 작은 힘을 잘 보태보겠습니다.
저도 9개월 전에 결혼을 했고요. <laughs> 저도 서울을 정말 참 좋아하고 사랑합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도시 서울을 더 많은 사람들이 사랑할 수 있도록 저도 홍보대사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위촉패 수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룹 엔하이픈과 신인그룹 하츠투하츠는 K-팝의 글로벌 영향력을 활용해 서울의 감각적인 매력과 관광 콘텐츠를 전 세계에 소개하게 됩니다.
위촉. 자, 계속해서 엔하이픈 리더 정원님의 소감을.
음악을 시작한 곳이자 대한민국의 수도인 서울의 홍보대사로 위촉된 것에 굉장히 영광입니다. 이 일상에 녹아있는 그런 서울의 매력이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그래서 이제 K-팝처럼 서울을 더욱더 전 세계적으로 많이 알리고 또 많이 사랑받을 수 있게 열심히 활동하는 그런 엔하이픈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함께 모여 꿈을 키운 도시인 만큼 모두 서울에 대한 애정이 큰데요. 저희가 사랑하는 도시인 서울의 홍보대사를 맡게 되어 정말 영광입니다. 서울의 멋진 풍경부터 서울 시민분들의 따뜻함까지 전 세계에 많이 널리 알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의 밝은 에너지가 서울을 더 환히 빛낼 수 있도록 열심히 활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7일 서울특별시장 오세훈.
홍보대사들은 앞으로 2년 동안 서울의 다양한 매력을 국내외에 알리고 시민과 소통하는 여러 활동에 함께하게 됩니다.
네, 계속해서 하츠투하츠 리더 지훈 씨죠.
매일TV 뉴스입니다.
하나, 둘.